엄마 아파트는 지금 맨날 계속 말 나왔잖아요. 재개발. 지금 어떠세요? 확정 났어요?
걱정하고 싸우고 말로 저거 해가지고
음. 근데 생각보다 되게 깨끗한데요?
네, 고객님 이렇게 원하셨나요?
네,
외관이?
아, 네.
고객님이 원하기도 하고 원래 이러고 자르려고 그러는데 안
네.
이게 제일 오래됐어요.
자른 거예요.
음, 답답하다고
아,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,
자르다 여기
하셨거든요.
그랬다고 그러더라고.
보세요.
근데
어.
근데 한 번
이만큼 머리가 잘라 나왔어요.
뭐야?
근데 머리가
돌멩이도 안 돼. 저기 못도
뒤꼭지 쑥 자라난
더
안 들어간
아,
자연스러워.
거 아니지?
투블럭인데요, 이거?
어?
아, 제일
네?
뒤꼭지 쑥 자라난 거 아니지?
오래됐네요. 아니, 그래서 제가
뭐래요?
아니, 아니.
엄마 아파트를 제일 오래됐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엄마
예, 아까보다 모량이 막 무거웠었잖아요.
네, 아, 네.
생각보다
가벼워
그게
깨끗하다.
보이네요.
가벼워 보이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더 자르는 방법도 있어요.
음, 생각보다 너무 깨끗하다.
이러고.
음,
근데 이제 그러고 하면 멋스러움이 좀 덜해서 아, 그냥 이게 자연스럽거든.
그쵸. 지금은 자연스럽게 지금 속머리만 쳐서,
지금 저
음,
예.
백호동 삼 단지 가면
좀 속은 시원하고,
속의 머리를 보면 그치 그치 속머리는 잘라서
다 돌멩이 말려가지고
나중에 꽁지머리 하세요.
응. 내 꽁지머리 제일 싫어해.
예. 싫어해요?
응.
예,
아,
수탉 새끼 모냥 꼬리 쫙 빼는 거 싫어해.
예, 보세요. 이 머리가 지금 이러고 자른 거예요.
잘 열심히 벌어야지만 쓰는 것도 잘 쓰려면
어, 깨끗해졌어요.
그럼요.
네.
맞아요.
음, 근데
맞아요.
음,
머리를 내리면
맞아요. 음, 맞아요.
음,
쓰지 말라는 얘기도 아니야. 그러니까 쓸 때도 잘 쓰라.
음, 아유, 쓸 때는 잘 쓰고요. 어. 아니, 이제 저희도 이제 제가 부모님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항상 제가 우리 친정
느끼세요?
네.
아빠가 작년 칠월에 돌아가시면서 제일 너무 마음이 아픈
머리가 아까보다 훨씬 이제 더
가벼워졌어요.
게 고생만 하시다가 이제 조금 우리 자녀들 다 키워놓고 이제 뭔가 싹 정리해되고 좀더 이제 자녀들하고 좀 좋은 시간을 보내려고 하니까 이제 딱 돌아가시니까
예뻐지고 가벼워지고 여기서 이제 조금 뭉툭한 게 있으면 음, 느낌이 아까 느낌하고는 또 바뀌어 버렸어요.
음.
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디어유가 뭐요?
근데 제가 우리 샤버님한테
네?
디어유가 뭐요?
그러거든요.
디어가 뭐예요?
아버님 드시고 살아 계셨을 때
디어유 여기.
디어가
드시고 싶은 것도 다
디어유 어디 디어유?
어디 가요?
드시고 하고
여기요.
Dear
싶은 것도 다
어디요?
you.
써놓은 거.
하시고
Dear you는
어디예요?
후회 없이 살다가 가시라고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누구누구에게 당신에게 이런 말이에요.
그러니까
아,
어, dear you.
아빠를 보내보니까 너무
난 어디 디어유야.
어, 영어, 영어.
아, 디어.
너무
이게
영어 표현이에요. 영어 표현.
것도 나중에 쓰지 못하고
주식인데
에?
가는 것도 너무
Dear you가요?
아이돌 주식이래요.
안타까운 것 같고
디어유가요?
예.
그런 의미가 아니고 누구누구에게 이런 게 아니고요.
이게 아, 이제 그런 말도 있는데
아이돌 주식.
아,
아이돌 주식이래요.
그렇게 말했어요.
아,
다 왜 그러시고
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거니까.
아, 아, 상호명이에요?
사람이 가는 왜 그러고 그래서 엄마는 아버님 드시라고
아니요, 주식 이름이에요. 주식 이름.
음, 다 됐나요?
얘기하거든요.
네.
아빠 드실 거 다 드시고 그렇게 냅두시라고 저는 막 얘기를 하거든요.
네.
근데 제가 아빠를 보내보니까 살아, 살아계셨을 때 그냥 서로 마음 편하고 드시고 싶은 거 다
네. 네, 완성됐습니다.
완성됐습니다. 애쓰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